한 가지 마지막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다음 녹화는 그 좀 특별한 특집을 한번 준비를 했어요. 그 홍진경 쇼는 저희가 계속 열심히 준비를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좀 저희 프로그램에 어울리는 특별한 분을 한 분 모셔볼까 합니다.
네. 올림픽에 나왔던 분이세요?
맞습니다.
선수?
선수고요.
남자예요? 여자죠?
여자입니다.
김연경 선수! 김연경 선수!
효린
배구 선수. 나 진짜 만나고 싶어.
이번 올림픽을 통해서 걸크러쉬가 무엇인지 새삼 보여주셨던 김연경 선수를 저희가 모시기로 했습니다.
맞죠? 와. 대박! 와. 대박! 진짜 와요?
예.
어? 우와, 나 진짜 만나고 싶었어.
김연경, 김연경! 동점 스파이크 김연경! 에이스! 이십오 대 십칠. 김연경의 포인트입니다.
아, 소름. 와, 진짜 대박이죠. 와, 진경이 작아 보이겠다, 드디어. 김연경 선수가 키가 몇이냐면 백구십이 넘어.
키가 백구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김연경 선수를 모시고 어떻게 그 꿈을 꾸게 됐는지, 지금까지 오게 된 이야기와 또 새로운 꿈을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들어보고.
그리고 그분이 역경이 있었잖아요. 어마어마한 또 고난과 역경이 또.
그럼 재밌는 얘기부터 하는 게 낫겠다. 그 혹시 뭐 구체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게?
생각해봤는데, 생각해봤는데,
네. 네.
원래 운동 같은 건데, 그런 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.
네.
축구 얘기를 하시네.
아, 원래 축구 좋아하세요?
네, 좋아요. 옛날에 그 축구 좀 하고 싶다 생각했었는데.
아, 진짜요?
어.
스트라이커로 딱 활약을 하고 싶은데, 안 되잖아.
그쵸. 장신 스트라이커.
그리고 하루 만에 다 안 되잖아, 그게.
이게 진짜 꿈이실 수 있는 거예요.
그것도 하고 싶긴 한데, 그거.
예.
스카이다이빙 이런 거.
오, 와! 와!
번지 점프, 아니, 그런 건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안 해본 적이 없다고?
네, 해야죠.
근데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좀, 예, 왜냐면 좀 다칠 수도 있고, 좀 염려가 되더라고요.
응.
아, 그, 그건 그렇죠.
그래서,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안 하긴 했었거든요.
아, 그럼 지금도 사실은 진짜 손가락 하나라도 다치시면 이게 금의 무릎 상상할 수 없는.
스카이다이빙 무대에서는 이제
스카이다이빙 하고 싶어, 갑자기.
아, 확 땡기세요?
괜찮은 것 같아요.
뭐 나가보고 싶어 했대.
예전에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고 싶어요.
아, 진짜요?
슈퍼스타 K나 약간 케이팝 스타나 예전에 막 하고 싶, 노래를 되게 좋아했었어요, 부르는 거를. 근데 제가 이제 목이 좀 이제 나, 나가고 이제 목이 쉬고 이러면서 아, 래퍼, 래퍼 하고 싶다 약간 이런 식으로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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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시간대.
어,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좋은 거, 어, 괜찮은 것 같아.
네, 장신 래퍼.
어.
갑자기 합동 그런 거 어때?
아니, 그러니까 뭐 공연 같은 걸 할 수도 있는
합동 그런 거. 그렇죠.
그러니까
거잖아.
공연 같은 걸 해볼 수도 있죠.
래퍼들, 진짜 래퍼들이 막.
어, 그러니까.
응, 그건 해볼 수 있죠.
어, 해야 그치, 그치,
콜라보 할 수 있잖아요.
아주
진짜 못하는데.
뭔가 짜고 같이 라이브 짜고 그럴 수 있잖아요.
그러니까 뭐 일단 저희 팀에 제시도 있거니와.
어.
음.
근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편하네 사람이.
너무 편하죠?
너무 편해.
알던 사람. 그 전에 TV에도 보던 사람이 맞나 싶어요.
어. 그러니까 그 코트에서 그렇게.
아.
그래서 사람들이 말하지 말래. 너무 가볍다, 가볍다고. 너무 가볍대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진짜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내가 봤을 때 래퍼로 약간 그거 부신 것 같아.
아, 진짜요?
어.
되게 진짜 래퍼 하시게요?
래퍼 아니면 스카이다이빙.
왜, 왜?
나 래퍼 괜찮지 않을까? 애들 콜라보로 딱 제시 이런 사람들이랑.
랩하고 이런 거 배우신 적 있으세요?
없어, 없어.
아, 그래요?
랩자도, 랩, 랩자도 모르는데 뭐.
뭐, 모른다고?